안녕하세요, 루시TV 구독자 여러분, 루시지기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꾸물꾸물하네요. 비도 오고 안개도 제법 짙게 내려앉아 있습니다. 이번 주에 지금 이렇게 비가 오고 나면 또 다음 주부터 날씨가 추워진다고 하네요. 겨울은 아직까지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 다육이 온도 관리를 좀 잘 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온실에 이렇게 키핑장이나 온실에 있는 다육이들 살균 살충도 꾸준히 해 주셔야지만이 병충해와 균들의 피해에 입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또 잘못되면 또 폭삭폭삭 다 주저앉으니까 살균 살충 꾸준히 잘 해 주십시오. 루시네 키핑장에 있는 애들은 지금 대체적으로 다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뭐 죽는 애들도 없고, 이분은 집에서 키우시다가 국민이들 가지고 오셨는데, 이렇게 되죠. 집에서 키우면 전형적인 집에서 키운 모습이죠. 그죠? 요렇게 잎장 사이사이가 간격이 넓어지죠. 웃자란다고 하죠. 이렇게 되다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웃자라다가 이 목대가 힘이 없기 때문에 콩나물 부러지듯이 뚝 부러지죠. 그런 걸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하우스 키핑장이나 아니면 개인 온실을 추천을 드리는 거죠. 여기도 집에서 키우시다가 이제 저희 키핑장으로 오고 난 이후로 애들이 그래도 많이 따글따글해졌네요. 좀 많이 굳혀졌네요. 네, 많이 예뻐졌습니다. 자, 저쪽으로 이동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판매할 아이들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제가 오늘 구갑용 조그마한 쪼꼬미 구갑용을 준비를 했거든요. 구갑용이 크면 어떻게 되는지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구갑용 엄청나죠? 거북이 등. 이분도 이거 키운 지 한 2년? 2년? 2년 정도 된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감자만한 거, 감자, 그러니까 작은 알감자 크기 정도 되는 거 분양해 드렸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렇게 거의 뭐 성인 남성 주먹보다 좀 더 커요. 그리고 와, 이 등껍질이 정말 멋있게 자랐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분 지금 저쪽에 있는 거 한 개 더 사신다고, 조그마한 알감자인데 한 개 더 사신다고 지금 찜해 놓고 있습니다. 요렇게 지금 이렇게 철사를 요렇게 엮어서 잎사귀를 요렇게 또 해 놓으셨네요. 예쁘죠? 네, 일단 저쪽 가서 제가 오늘 준비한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오늘 또 준비한 애들 보여드릴게요. 얘는 라피네라는 아이입니다. 라피네. 소 좀 조그만한 아이고요. 거의 다 얼굴은 쌍두네요. 쌍두. 쌍두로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피네 가격은 5,000원입니다. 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크기는 6cm 정도 나오네요. 6cm. 네, 이렇게 라피네 5,000원이고요. 요 녀석들 지난번에 한번 또 보여드렸던 애들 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달피나. 달피나 얘는 7cm. 달피나 이렇게. 달피나도 예쁘죠? 7cm고 가격은 6,000원. 그 다음에 여기 샤롤로즈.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샤롤로즈가 굉장히 예뻐요. 엄청 이게 따글따글따글하게 예뻐요. 옆에서 잡음이 많이 <laughs> 들리네요. 오빠 자꾸 그럽니다. <laughs> 얘도 7cm. 가격 똑같습니다. 6,000원. 자, 요렇게 달피나하고 샤롤로즈 보여드렸고요. 자, 얘는 체리로즈. 체리로즈. 물이 살짝 들고 있네요. 지금 이렇게 예쁩니다. 자구는 안 보이고 꽃대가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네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체리로즈. 크기는 8cm 나오네요. 8cm. 자, 이렇게 체리로즈 있고요. 그 다음에 연두장미. 아, 얘가 한 1년 반 전에 최초, 이게 처음으로 이 다육이 시장에 나왔을 때 이 정도 됐으면 거의 제가 100만원대로 알고 있었거든요. 네. 그래갖고 와, 저거 너무하다라고 하면서 제가 구매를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24,000원이에요. 24,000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연두장미 예쁩니다. 크기는 얘가 지금 제일 큰데 얘는 8cm, 얘는 7cm, 한 7에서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24,000원입니다. 예쁘네요. 가운데 이렇게 핏줄이 링컬 마리아하고 조금 느낌이 좀 비슷합니다. 제가 요 링컬 마리아 요것도 제가 판매 한번 보여드릴 텐데, 그죠? 링컬 마리아하고 느낌은 조금 비슷한데 좀 다르죠? 네, 이렇게 연두장미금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얘는 스파이스 로즈. 스파이스 로즈. 얘도 물이 좀 독특하게 들고 금처럼 이렇게 막 라인이 쭉쭉쭉쭉 생겨져 있네요. 이렇게. 그죠? 스파이스 로즈. 가격은 14,000원. 네, 이렇게 스파이스 로즈 있고요. 자, 요거 구갑용. 제가 아까 알감자만 하댔죠. 진짜 알감자만 해요. 요만해, 요만해.
<laughs> 근데 이렇게 ip사귀를 이렇게 올리고 있고, 지금은 이게 만질만질만질 하잖아요. 이제 성장하면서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거북이 등껍질처럼 쭉쭉쭉 이제 투구 옷을 입으면서 쭉쭉 갈라집니다, 등이. 네. 아까 그 애도 얘보다 좀 컸어요. 얘보다는 좀 더 큰 애였는데 한 2년 정도 키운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이만큼 키운 거예요. 아까 그만큼. 구감용 16,000원입니다. 네, 구감용 16,000원이고요. 자, 요거 이제 링컬 마리아. 얘는 4두, 얘는 5두. 요 두 개밖에 없습니다. 제가 번식시킨 거예요. 제가 번식시킨 거고, 오늘 둘 다 그냥 3만원에 개당 요거 3만원, 3만원 두 개밖에 없습니다. 요거 3만원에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화이트 로미오, 화이트 로미오 예쁘죠. 얘는 좀 가격이 좀 나갑니다. 5만원입니다. 환엽이에요. 엄청 환엽이고 뚱뚱하네요. 잎사귀도 두툼하니 굉장히 좋습니다. 얘는 지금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고, 자, 얘도 이렇게 있죠. 화이트 로즈, 예, 아, 화이트 로미오, 화이트 로메오, 화이트 로메오, 예, 화이트 로메오입니다. 가격은 5만원이네요. 가격이 조금 있는 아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다육이 한번 보여드렸고, 아, 요거 다육경, 요걸 제가 딱 오늘 하루만 10세트 한정 판매를 하겠습니다. 10세트예요. 10세트. 요거 지금 이게 500ml, 1000ml구나. 1리터짜리, 1리터짜리 원액. 벌레 퇴치제, 얘는 영양제, 영양 살균 해독, 얘는 살충 살균 해독. 네, 요렇게 돼 있는 거 원액이고요. 1리터짜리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18,000원에, 한 병에 18,000원에 판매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요거 두 통에, 두 통 하면은 36,000원이잖아요. 제가 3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택배비는 있습니다. 4,000원. 그러니까 34,000원이겠죠. 요거 두 개 사시고 20,000원짜리 하나 더 사시면 50,000원이면 택배비 무료겠죠. 그렇게 하고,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희석되어 있는 거, 그냥 바로 뿌리면 되는 거. 스프레이 타입으로 이렇게, 스프레이 타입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찍찍찍 뿌리는 거. 네, 요거는 지금, 자, 요거는 지금 똑같습니다. 살균, 영양 살균 해독, 얘는 살충 살균 해독. 자, 요게 한 통에 7,000원짜리거든요. 7,000원, 7,000원 이렇게 두 개가 세트죠. 그 14,000원인데 오늘은 10,000원. 네, 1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괜찮죠? 그럼 이제 그 머리를 잘 써야겠죠. 요거 하나만 사면 34,000원인데 택배비까지 들어가니까 요걸 한 세트 사시고, 그 다음에 요거를 한 세트를 사시고, 어차피 요 스프레이 통은 있어야 되니까, 얘 스프레이가 없으니까, 그죠? 그러면 40,000원이잖아요. 40,000원에 10,000원짜리 다육이 하나 사시면 택배비 무료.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잘 활용을 해야 돼요. 이게 50,000원 택배비 무료를 응용을 좀 잘 하셔서 구매를 하시면 좀 득이 좀 많죠. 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화분 폭탄 세일 한번 했죠. 이번 앞 영상에서 다 팔렸습니다. 하나도 안 남았어요. 싹 다 판매됐고, 한 번 더 준비할 겁니다. 조금 다른 모형 또 아니면 뭐 비슷한 것도 있을 수 있고, 한 번 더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또 한번 기회를 노려 보시고요. 자, 오늘 내일까지 날씨가 꾸물꾸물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분까지 우려하지 마시고 다육이 보면서 예쁜 마음 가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루시지기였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